예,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홍익대 입시 변화에 대한 트렌드를 좀 분석하고 향후 어떤 방향으로 바뀌어 나갈 것인지를 지난 십 년 동안 책도 썼고 유튜브로도 여러분들한테 그 내용들을 많이 제공해드렸고 그 예측들이 항상 뭐 맞아왔다고 제가 자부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올해 혹은 내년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 것 같으며 그 변화에 따라서 우리는 무엇을 더 준비해 나가야 될지 이 부분을 좀 설명을 해봐 드리려고 하는데, 올해 눈에 띄는 매우 강력한 변화가 전형명이 바뀌었다는 거는 사실상 인식의 변화가 따라올 수밖에 없는 부분이잖아요. 그냥 단순히 실기, 비실기라는 문제를 넘어서 전형 자체가 실기 전형이다라고 해버리면 사람들의 이제 생각이 바뀔 수 있는 부분이니까 맥락 안에서 보게 되면 이것은 매우 의미심장한 변화거든요. 제가 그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홍대 이천십 년부터 지금 현재까지의 입시를 구간을 나눠가지고 총 다섯 구간으로 나눴어요. 혼란기, 암흑기, 정체기, 과도기, 성장기 이렇게 나눴고, 간략하게 다시 한번 복습을 하자면 혼란기는 사실상 홍대도 아무것도 정해지지 않았어. 형식이 완벽하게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어설프게 좀 출발을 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혼란기를 거쳐서 뭔가 뚜렷한 변화를 가지고 대학도 입시적으로 성장해야 됐었는데 그러지 못하고 제가 암흑기로 규정지었죠. 비실기라는 개념 틀 안에서 내신 백을 만들어버리고 내신이 낮으면 지원조차 하지 못하는 전형으로, 그러다 보니까 경쟁률도 너무 낮아. 이렇게 해서는 학교의 미래가 없어. 그래서 좀 바꾸기 시작했거든요, 전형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뚜렷한 변화를 보여주지 못하는 그 구간을 정체기 이렇게 규정지었고, 지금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 현재 지금 이 시기가 제가 매우 중요한 변화의 시기이기 때문에 제가 과도기라고 규정지었고, 일 단계 내신 백을 완전히 철폐해버렸으니까 비실기라는 이 하나의 사람들의 인식의 틀을 깨부수려고 한 거겠죠. 이것은 매우 큰 변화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고, 좀 있으면 홍대는 확고한 실기 전형이라고 자리 잡게 될 것이며 경쟁률도 높아질 거고 합격 가능한 내신은 상당히 낮아질 것이라고 미리 예측을 드렸고, 올해는 전형명의 변화가 생기면서 과도기 이 시기가 탄력을 받아서 더 빠르게 예상대로 잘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라고 보여지는 거고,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는 확고하게 홍대 입시가 이제 좀 자리를 잡게 되는 그런 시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우리가 지금 과도기 상황에 있다라는 이 전제 위에서 중요한 변화가 저는 앞으로 이 맥락 안에서 계속 생길 거라고 봐요. 첫 번째, 실기라는 것이 강화될 가능성이 저는 충분히 있다고 보여집니다. 실기고사까지 생기는 거는 당분간은 힘들겠지만 면접 시험 시간을 늘릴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면접에서 그림을 그리는 시간이 딱 이십사 분에 불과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십사 분이 삼십 분으로 늘어나고 사십 분으로 늘어나고 오십 분으로 늘어나게 되면 이십사 분과 오십 분은 전혀 다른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전혀 다른 양상이 전개될 거예요. 그래서 면접 시간이 조금 늘어나는 것도 실기를 강화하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으므로 이 부분도 결코 무시하지 못하는 하나의 변화 가능성이라고 저는 보여지고요. 두 번째로는 서류에 대한 이야기인데, 미술활동 보고서 자체 비중이 낮아질 확률이 저는 좀 낮다고 봅니다. 특히 최근에 챗지피티 활용해 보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 평가자들도 학생이 쓴 글인지 아니면 인공지능이 쓴 것인지를 점차 평가하기 어려워질 거예요. 서류 평가 자체가 진위 여부를 따질 수 있을까라는 한계에 부딪힐 거라는 예상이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미술활동 보고서의 어떤 진위 여부에 대한 문제점이 저는 조금씩 조금씩 부각되면서 어느 순간 저항하기 힘들 정도의 문제를 아마 느끼게 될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미술활동 보고서의 반영 비율은 점차 낮춰져 갈 거고, 미술활동 보고서가 사라지지 않는다면 이미지 첨부를 하게 될 가능성도 있다고 봐요. 그리고 이 두 가지 다 가능한 이야기고, 그리고 필연적으로 반드시 학생부의 비율은 더 높아질 겁니다. 학생부는 이건 학교 선생님 써주시는 거기 때문에 서류 평가자들이 믿고 볼 수 있는 자료이기 때문에 학생부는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더 중요하게 챙겨야 될 핵심 요소가 되지 않을까, 이런 예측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홍대가 지난 십오 년 동안 변해온 중요한 흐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흐름을 벗어난 적이 없어요. 이때까지 이 단면들을 하나하나씩 보다 보면 아, 결국 이 방향을 가리키고 있구나를 여러분도 이제 느끼실 텐데, 저는 그거를 다섯 가지로 요약을 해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 내신의 반영 비율이 점차 약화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내신이 절대적이었고 내신 백 전형도 심지어 삼십 퍼센트를 차지했기 때문에 홍대는 그냥 내신으로 가는 대학이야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내신의 반영 비율이 높았던 학교예요. 근데 지금은 보시다시피 내신 백 전형 없어졌죠. 그리고 일 단계 내신 백도 없애버렸잖아요. 이제 그런 관점에서 보자면 내신의 반영 비율은 점차 낮아지고 있다. 그리고 실질 반영 비율조차도 매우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다. 두 번째는 다른 미술대학은 정시의 비중이 더 높단 말이에요. 근데 유독 홍대는 수시의 비중이 점차 높아지고 있어요. 지금 제가 정확한 수치는 아니지만 약 팔십 퍼센트 정도를 수시에서 선발하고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상당히 많이 뽑는 거잖아요. 이게 이제 두 번째 중요한 홍대 흐름이고요. 세 번째는 면접의 비중이 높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특히 작년부터는 면접의 비중이 절대적으로 이제 바뀌고 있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 최저학력 기준이 점차 낮아지고 있습니다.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최저학력 기준이 과거에 비해서 현저히 낮아진 상태예요. 그리고 마지막, 지원 기회의 다양화. 지금 여러분들이 홍대를 수시에서 총 다섯 번을 쓸 수 있단 말이에요. 이론적으로 봤을 때 모든 기회를 다 활용한다면 다섯 번까지 지원 기회를 활용할 수 있으니까, 과거에는 두 번 혹은 세 번까지밖에 지원할 수 없었지만 지원 기회 모집 전형이 다양화되고 있다. 이 다섯 가지의 추세를 벗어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홍대는 이 방향 안에서 크고 작은 변화가 일어날 수 있겠구나라고 예측을 하신다면 크게 벗어남이 없을 겁니다. 일단은 정리를 하자면 고일, 이 학생들이 조금 더 유념해서 보셨으면 좋겠는데, 지금 고삼들은 뭐 현재 입시를 치르고 있는 과정이니까 주어진 것 열심히 하면 되고요. 고일, 이 학생들은 지금 학생들이 어떤 상황에 놓여져 있는지를 한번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 고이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그래도 이제 성장기 초입부에 이제 들어가게 되니까 경쟁률은 아마 높아질 거라고 예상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실기를 강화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면접 시간이 늘어날 수 있는 것이 가장 유력한 변화의 가능성이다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요. 서류 측면에서는 미술활동 보고서 학생부가 있는데, 미술활동 보고서는 진위 여부의 문제로 인해서 점점점 반영 비율이 낮아질 확률이 높아지고 반대급부로 학생부는 매우 중요해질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렇게까지 한번 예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